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1년 12월 30일 목요일입니다. 2021년도도 이제 내일 하루가 남았네요. 어제 뉴욕장, 그 다음에 오늘 아침 오전장의 골드 실버는 소폭 조정 하락, 골드는 어느 정도 만회를 했는데 실버는 소폭 하락을 하는 그런 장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시장은 어쨌든 보합장인데 금융권 자체가 지금 거의 연말까지는 보합장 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전반적인 시황 체크하기 전에 국제시세, 국내 시세 한번 점검하고 난 이후에 시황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드 국제시세입니다. 1트로이 온스당 지금 현재 골드 1트로이 온스당 1802불 11센트, 1g당 57불 94센트, 1kg당 57,939불 26센트가 지금 현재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29만 8천원, 팔 때가 28만 2천원의 기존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1kg 골드바 소비자 가격입니다. 소비자 가격은 7,969만 8천원, 7,969만 8천원에 지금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실버 보겠습니다. 실버 1트로이 온스당 지금 현재 22불 77센트, 22불 77센트가 지금 형성이 되어 있고요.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3,700원, 팔 때가 3,130원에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1kg 실버바 소비자 가격입니다. 1kg 실버바 소비자 가격은 102만 5천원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뭐 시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지금 보합 상태, 이런 어떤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3일장 실버부터 먼저 보면 거의 어제 보합장이었습니다. 런던장에서 하락을 해서 뉴욕장에서 바닥을 찍고 반등을 하다가 중간에 멈춰선 그런 형태고, 골드는 어제 보합장으로 가다가 하락하고 난 이후에 다시 상승해서 원위치로 돌아오는, 어쨌든 뭐 보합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연말까지는 이런 형태로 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시황을 전체로 봐보면 최근에 쭉 상승을 해가지고 실버 같은 경우 23불 50센트 가까이를 찍고 지금 오늘까지, 어제까지 조정을 받았고 오늘도 지금 조정을 좀 받는 이런 형태가 보여집니다. 골드도 마찬가지고요. 3일 정도가 지금 조정을 받는 그런 형태. 어쨌든 골드는 1800불대를 지금 유지를 잘 하고 있고, 실버는 지금 23불대가 무너져서 22불 74센트, 5센트 이 부분에 머물러 있습니다. 어쨌든 뭐 내일까지라도 23불대를 좀 회복했으면 한 바람이지만, 시장은 어떤 오늘 좀 조정하면 조금 반등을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거의 보합장이기 때문에 큰 등락은 없을 거라고 보고 보합장으로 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미 증시는 상승을 했어요. 나스닥만 장 말에 장 끝에 빠졌는데 나스닥만 소폭 하락했고 나머지는 상승을 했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 오미크론 변종 바이러스로 인해서 전 세계가 지금 코로나19가 지금 확진자가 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기록을 세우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오미크론의 어떤 크게 겪었던 그런 먼저 지나간 나라들에서 연구한 기관에서 발표된 내용을 보면 확산세는 빠르지만 정점에 이르고 나면 그 확산세가 줄어들면서 중증도가 낮아진다, 이런 결론이 지금 나고 있기 때문에 델타보다는 굉장히 좀 쉽게 갈 수 있다. 어떤 이런 부분에서 증시가 계속 상승을 하는 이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제 미 달러는 하락을 했습니다. 오래간만에 95포인트, 95.892포인트까지 내려왔는데 그전에는 거의 96포인트대에 머물렀죠. 예. 이러면 골드 실버가 조금 치고 올라가줘야 되는데 실버가 그만큼 치고 올라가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약간 조정을 받는 어떤 그런 내용이고요. 달러 인덱스가 최근 들어서 95포인트 밑으로 빠지기는 극히 오래간만의 일이다, 이렇게 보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 국채 수익률이 오늘 아침에 좀 대폭 올랐습니다. 1.548, 어제가 1.47이었어요. 국채 수익률이 연말에 아마 이 마감 관련된 정산된 부분에 가까이 오면서 좀 소폭 상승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아침 원환율이 1183원, 어제보다 한 4원 정도 내렸습니다. 어제가 1187원이었습니다.
오늘 아침에 비트코인이 46,818불, 상당히 또 밤새 조금 더 빠졌네요. 빠졌다가 회복했는데 어제보다 약 1,000불 정도가 빠졌습니다. 이더리움은 오늘 아침에 3,668불, 어제가 3,800불이었죠. 1,400불 정도 빠졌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시황은 연말까지는 어떤 보합 조정의 어떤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 보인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장은 시황은 나름 뭐 서로 눈치 게임 하면서 흘러가고 있지만 연말까지는 거의 이러한 형태의 보합 조정장으로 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미 코로나 확진자가 최대 폭을 기록해서 약 41 확진자가 44만 명, 40만 명이 어쨌든 넘은 이런 상황까지 치닫고 있고, 프랑스가 며칠 전에 10만 명이 넘겼다 이랬는데 오늘 아침에 들어온 뉴스는 그 18만 명의 확진자가 육박을 하는 아주 가파르게 확진자가 상승을 하는 요런 지금 전 세계의 제4의 이 유행이 지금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미국도 확진자가 이렇게 많지만 원인은 이제 오미크론 변종 바이러스 원인이다라고 나오고 있고, 뭐 이 셧다운이라든지 국가 간의 어떤 그런 통제라든지 이런 부분을 하지 않겠다라고 발표를 했죠. WHO에서 이제 백신 내성을 가진 새로운 변종 바이러스가 나올 가능성도 있다라고 경고를 했죠. 상당히 뭐 여러 가지로 좋은 소식이 와야 되는데 안 좋은 소식이 자꾸 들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제 제가 어제죠, 어제 모든 변이 바이러스에 대응이 가능한 그 SPFN 백신이 1차 임상이 성공을 했다라고 그랬는데, 뭐 오늘 그 이야기 나오는 전반적인 정보 뉴스들을 봐보면 내년 봄쯤에 치료제가 확산이 되고 하면 내년 뭐 하반기 정도는 코로나가 어느 정도 종식되지 않겠냐라고 했는데, 지금 변종 바이러스가 나올 확률이 높아지고 하면서 한 2, 3년 더 갈 수도 있다, 이런 어떤 진단이 또 나왔습니다. 그래서 참 이 세상 이 코로나로 인해서 이 바이러스 때문에 정말 심각한 상황까지가 벌써 2년이 지났고 3년 이제 3년차, 햇수로 3년차가 진행이 되는데 참 안타깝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너나 할 거 없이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이 지쳐 있고 좀 답답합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뭐 이겨내야 될 어떤 내용이니까 우리가 개인 방역 잘 하면서 백신 접종 맞으면서 그 공동 방역에 협조하는 것이 우리한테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옥스퍼드대에서 오미크론 이 변종 바이러스를 분석해 보니까 기존 코로나 바이러스와 변이체가 좀 다르다, 이렇게 진단을 했어요. 뭐 오미크론도 이제 여러 가지 형태에서 분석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거기에 대응하는 백신이나 치료제가 뭐 빠르게 또 나오지 않겠냐. 그 델타 나오고 나서 얼마 안 있으니까 이제 오미크론이 나왔고, 아까 WHO에서 얘기했다시피 추후에는 백신 내성을 가진 또 바이러스가 나타날 가능성도 있다, 이런 어떤 얘기가 나오면서 좀 암울해집니다. 암울해지는 어떤 그런 뉴스들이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뭐 개인 방역, 사람 많이 모이는 곳에 안 가는 것이 중요하다. 저도 다음 주에 6일, 7일을 이 제주도에 스케줄이 있어서 이제 가게 돼 있는데 상당히 조심스럽습니다. 저는 이제 백신 3차를 맞았기 때문에 그 부분 때문에 사실 백신 3차를 맞았습니다. 뭐 만날 분도 계시고 또 상담도 해드리고 해야 될 어떤 이런 부분이라 6, 7일 날 제가 제주도를 이제 출장을 가는데 그런 어떤 내용들이 제 스스로 백신 맞고 준비하고 또 개인 방역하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게 해서 사실 저번 주 월요일 날 저는 그 백신을 맞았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백신이 14, 5일 후에 그게 이제 면역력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저는 3차를 맞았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개인들이 그 철저하게 개인 방역 잘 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사람 많이 모이는 곳에 가지 않는 것이 중요하고 개인 위생 깨끗하게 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남아공 연구기관에서 오미크론을 지금 이제 분석한 여러 가지 이 내용은 봐보면은 확산세는 굉장히 빠르지만 중증도로 가는 비율은 낮다. 그리고 일정 부분 이 정점에 오르면 확산세도 줄어든다. 어떤 이런 부분들이 나오면서 오미크론은 좀 쉽게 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장도 역시 썩 좋지는 못합니다. 전반적으로 지금 계속 오늘도 조정을 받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어제 뉴욕장이 뭐 크게 상승한, 증시도 크게 상승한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뒤에 가서 나스닥이 또 빠져내렸기 때문에 오늘도 좀 조정장으로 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골드, 실버 부분은 어쨌든 내년 초에 이 테이퍼링 하는 과정에서는 조금 반등할 가능성도 저는 있다고 봅니다. 지금 아까도 말했던 미중 무역 문제, 그 다음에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어떤 그런 문제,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다음에 오미크론이 좀 델타보다 약하는 어떤 이런 문제, 여러 가지 종합을 해보면 골드 실버 부분은 연초에 좀 소폭 상승할 가능성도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일단은 뭐 특히 이 미중 무역 분쟁이나 우크라이나 러시아 부분이 어떻게 해결이 되느냐에 따라 또 시장은 변화를 하겠지만, 골드 실버는 지금 조정장을 어느 정도 거치고 나면 소폭 상승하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쨌든 오늘 내일 올해를 잘 마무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앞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골드는 1800불대를 잘 유지를 하면서 조금 반등을 해야 되고, 실버는 최소한 23불대는 회복을 해서 유지를 해줘야 되는데 오늘 한번 잘 지켜보시기를 바라고, 오늘 아침에 지금 미국채 수익률이 반등을 했기 때문에 아마 내일 연말 이 전체적인 뭐 말일 이 부분도 있을 것이고, 또 지금 이 델타보다 오미크론이 조금 약하다는 어떤 내용이 오면서 조금 더 경기가 좀 살아났으면 하는 바람이지만, 실질적으로 1, 4분기는 지금 미 경기는 굉장히 다운된다 쪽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국제 수익률 좀 소폭 연말 지나면서 상승했지 않느냐, 이렇게 연말 가까이 오면서 상승한 것 같고요. 어쨌든 미 국제 수익률이나 달러 인덱스 잘 체크해 가면서 응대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뭐 조정장 비슷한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뭐 연말이고 이제 지금 사실 뉴스는 뭐 큰 이슈가 없습니다. 아시겠지만 이미 뭐 경제에 관련된 금융에 관련된 스케줄은 이미 이제 얘는 올해는 마무리하는 어떤 장 쪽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큰 이슈는 없다. 그래서 약간 조정장으로 올해가 마무리될 가능성도 많다. 이렇게 보시고 거기에 잘 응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2021년 12월 30일 이제 내일 하루가 딱 남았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올해 마무리하는데 좋은 하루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내일은 당연히 시황 분석할 거고요. 그 이후에 토일은 저희들이 시황을 또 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올해 마무리하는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